아, 내가 지금 허리가 많이 움직이네? 자, 다리 벌리고. 그냥 허리만 돌려. 움직이지 마. 허리만 돌려봐.
아니, 그게 아니라 팔뚝에 근육
보시지 않고.
우리 아줌마 아닌
부셔지면 만 원이에요.
저 반대쪽에 저기 뒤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로딩이 심한데 앞에.
여기 힘들어요.
천천히 주세요.
앞에 힘들 것 같아.
을지 실망이야. 이렇게 로딩 심하게 일하는 곳이었어요? 인력이 부족해서 빨리빨리.
나도 을지스러워.
가만히 있어도 그러다 네가 안에 들어간다.
부당 노동행위로 걸어야겠는데?
아니, 안에 힘들어.
저기 진수 죽어나고 있어요, 저기. 진수. <laughs> 진수 얼굴이 안 보이는데 진수가 죽어나가는 것 같은데.
저기 나중에 영상 올릴 때 진수라고 좀 해줘. 자막 자막으로.
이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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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에 진수하고 이희원 쌤하고 저 못, 못하는
계속 따- 따라다니게. 아내가 힘들잖아. 어.
지연병 안 나오나?
아니, 재훈 쌤은 길을 잃어서.
아, 아니 저쪽에 사람 없는 거 아니야 혹시?
길을 잊어먹게 생겼어.
첫 번째 집 간 사람도 이리로 올라오라고 했는데.
아 어르신들이요?
아니 차 끌고 오라 그래.
일단 차를 어.
어, 차 끌고 오라 그래.
키가 아까
근데 거기 다 차가 없는 사람들.
아 진짜?